예, 오늘은 직사각형, 그 다음에 마름모, 정사각형 해가지고 여러 가지 사각형 파트 1에 해당하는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배우고 공부하고 있는 것은 평행사변형이 있어요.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이 각각의 자손들을 낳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자손이 직사각형이고요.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 다음에 마름모입니다. 마름모가 되고요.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은 이 직사각형과 마름모한테 평행사변형에서 갖고 있는 특징들이 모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공통점은 정사각형이 됩니다. 정사각형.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도시표를 좀 알면서 얘네들의 이제 그 뭘 알아야 된다? 그 특징을 좀 알 수 있어야 된다. 자, 우리가 앞서서 우리 이제 평행사변형 배웠어요. 평행사변형 배웠었습니다. 평행사변형. 뭐 평행사변형이 뭐냐? 그러면 이제 다섯 가지 있었죠. 뭐 두 쌍에 평행하다. 두 번째 뭐 대변 쌤쌤, 세 번째 대각 쌤쌤, 뭐 네 번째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 다섯 번째 뭐 한 쌍이 평행하고 길이가 같다. 뭐 이런 얘기들 했었죠. 예, 그거의 특징들을 이제 직사각형과 뭐가 마름모가 나눠 갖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이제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럼 직사각형은 어떤 녀석을 직사각형이냐 하냐면요. 직사각형은요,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에요. 같은 사각형. 그러면 사각형은 생각을 해보자. 사각형은 사각형이잖아요. 각이 몇 개밖에 없어요. 네 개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네 개가 모두 같으려면 그냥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90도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90도라는 거예요. 모두 직각인 삼각형인 거죠. 응? 그래서 직사각형이란 말이 그 소리죠, 지금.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그 한 각의 크기가 90도다. 그래서 내각이 모두 90도이다. 이런 뜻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사각형이 이게 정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의 성질이 뭐가 있냐? 그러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습니다. 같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는 특징을 갖습니다. 이등분한다.
대각선이. 그래서 좀 외워야 됩니다. 직사각형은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고 한 내각이 90도이다. 90도로 모두 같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성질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자, 그리고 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첫 번째, 똑같은 말을 거꾸로 하는 것 같은데, 한 내각이 직각이다. 내각이 직각이다. 내각이 직각이면서, 한 내각이 직각이면서 플러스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요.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대각선의 길이도 같으면, 길이가 같으면 같다. 그러면 얘가 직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직사각형. 직사각형. 아시겠죠? 두 번째는 이제 마름모입니다. 마름모. 마름모는 어떤 녀석이냐면요. 얘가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다 그랬잖아요. 서로 대각이 서로 같다 해서 이제 내각이 서로 같다로 바뀐 거잖아요. 평행사변에서. 그럼 마름모는 우리가 대변이 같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로 바뀌는 겁니다. 모든 변이 같은 사각형인 거예요. 사각형. 그러니까 구조 자체가 평행사변형에서 어떤 각을 중요시하면 직사각형이 된 거고요. 평행사변형에서 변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강조하면 마름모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 마름모는 그러니까 얘가 각으로 시작해서 변의 길이는 서로 같다로 가죠. 그럼 마름모는요, 네 변의 길이는 같다 해서 각으로 얘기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얘의 특징은 뭐냐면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 된다. 수직이다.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여기서는 각, 내각이 모두 같아요 해놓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돼요. 여기까지만 얘기했는데 대각선 이등분 된다라는 건 특별한 내용이 아니죠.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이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가 포인트인 거고요. 마름모에서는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 원래 두 변만 같으면 평행사변인데 네 변이 모두 같아요. 그러면 마름모가 되고, 그리고 특징으로는 이제 대각선이 서로 각을 수직 이등분한다. 서로 수직이다 라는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평행사변에서 직사각형과 마름모가 어떻게 정의적으로 파생되어 나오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파생되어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자, 다시 우리 정사각형으로 넘어가 보면요. 정사각형은요, 정사각형은 간단해요. 마름모가 뭐였죠? 네, 내변 쌤쌤이었죠. 내변 쌤쌤. 내변의 길이가 같아요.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은 뭐였죠? 네, 내각의 크기가 같다. 내각의 크기가 같다. 크기가 같다 그랬죠? 그런 사각형이 정사각형이에요. 마름모이면서 뭐인 거? 직사각형인 게 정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정사각형을 이렇게 구별해 주시면 이제 좋습니다. 그러면 직사각형이 이 어떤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야, 직사각형이면 이미 뭐예요? 내각이 크게 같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마름모 특징을 갖고 오면 되죠. 마름모 특징. 그러니까 뭐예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웃하는 두 변이라고 하는 건 결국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소리예요. <laughs> 지금. 그쵸? 그러니까 이웃하는 두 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두 변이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또 어떤 특징이 있었어요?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서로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한다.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한다 그랬었죠. 이 두 조건, 그러니까 직사각형인데 마름모의 특징을 가지면 정사각형이 된다고요. 그럼 똑같이 마름모인데 뭐인 거? 정사각형인 건 어떻게 되죠? 마찬가지로 마름모의 특징, 마름모니까 정사각형, 마름모와 직사각형 갖고 있어야 되니까 마름모이면서 정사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직사각형 특징을 갖고 오면 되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한 내각이 몇 도다? 직각이다. 직각이다. 두 번째는요. 대각선이 서로 길이가 같다. 대각선 길이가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길이 같다. 이래버리면 이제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통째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통째로. 통째로 이 구조 자체를 이제 공부하시면서 여기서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이 어떻게 되는지, 마름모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정사각형이 어떻게 되는지 이 네 개는 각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통째로 외우셔야지 이제 좀 파악하기가 좀 쉬워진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77페이지 개념 원리 확인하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넘어가서 살짝 지워볼까요? 지우고, 지우고, 네, 지우고, 네. 그럼 1번. 직사각형의 뜻을 쓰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놓으라 그랬어요. 자, 직사각형의 뜻이 뭐였죠? 직사각형. 네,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었죠. 그래서 결과가 한 내각이 90도가 나온 거야. 한 내각이 90도가 된다라는 거야. 90도. 그러니까 이걸 써야지 이걸 쓰는 게 아니에요. 자, 이게 정의고요. 이건 정리가 되는 겁니다. 정리. 이게 정의가 되고 정리가 된 거예요. 이걸 통해서 나온 결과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성질은 자, 우리한테 직사각형을 하나 줬어요. 우리한테 문제에서는 직사각형을 하나 줬죠. 이렇게 직사각형 하나 줬습니다. 그래 놓고 A, B, 뭐 C, D, 대각선도 줬어요. 대각선도 이렇게 우리한테 줬어요. 그래놓고 얘가 5 그랬어요. 그럼 AC가 뭐예요? AC 대각선. 직사각형은 뭐가 같다고 그랬어요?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니까 AC 길이와 BD 길이가 같아야 되죠. 그 다음에 AO, AO의 길이와 AO의 길이는요, 일단 평행사변형이잖아, 얘네들도. 그러니까 이게 서로 어때야 돼요? 서로 이등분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AO의 길이와 CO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고 했고 그 이등분이 됐다는 건 이 네 변이 모두 길이가 어떻다라는 거예요. 동일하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BO, DO까지도 되는 거예요. DO까지도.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2번 봐볼게요. 2번. 2번 요건 지우지 맙시다. 요건 지우지 말고요. 2번. 자, 2번 봐보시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 B, C, D가 있고요. 자, 얘가 얼마예요? 50도래요. 그리고 요각을 구하라고 해놨고 요게 10이라고 해놨어요. 10. 자, 첫 번째 우리한테 DO의 길이 구하래요. DO의 길이. DO의 길이. 얘가 뭐라고 그랬어요? 직사각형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모두 동일하죠. 그리고 대각선 길이가 얼마예요? 10이라고 했으니까 5, 5, 5, 5로 동일한 거죠. 이등분 하니까. 그래서 5. 그쵸? 자, 두 번째 거.
각 A, B, ABO의 크기를 구하래요. ABO. ABO의 크기를 구하래요. 각 ABO의 크기. 아, 요가 크기 물어본 것이죠. 맞아요? 이게 90도잖아요. 90도. 그럼 얘가 얼마가 돼? 얘가 50도가 되는 거죠. 왜? 얘도 평행사변이니까 억각이잖아요. 억각. 그리고 얘가 90도가 돼야 되니까 얘가 몇 도가 되는 거예요? 40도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번에는 뿅 하고 지워졌어요. 마름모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마름모. 마름모. 마름모 이렇게 그리면 되죠? 마름모 다행입니다. 잘 됐습니다. 마름모가 잘 뽑혔어요. 이게 어떨 때는 막 이상하게 뽑히기도 하거든요. 제가 잘. 자, 여하튼 A, B, C, D, O 항상 도형의 시계 반대 방향으로 꼭지점을 잡아줍니다. 3번. 요번에는 마름모의 뜻을 쓰래요. 뜻. 마름모 뜻. 자, 마름모는 뭐였어요? 평행사변형에서 뭘 강조하면 변을 강조하는 마름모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했는데 마름모는 뭐였어요? 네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죠. 네 변의 길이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이렇게 쓰면 되죠. 사각형. 이게 마름모였죠. 자, 성질은 어떻게 됐죠? 예, 변의 길이로 왔으니까 이제 각이 중심이 돼서 이야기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AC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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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BD가 어떤 관계예요? 네, 이렇게 뻑큐, 아, 이거 뻑큐 관계가 아니죠. 무슨 관계? 수직 관계죠. 그렇죠? 수직 관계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AO의 길이와 CO의 길이가 같고요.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그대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각선이 2등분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대각선의 길이가 같진 않아요. 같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마름모면서 이것까지 같으면 직사각형 성질까지 가져가니까 그러면 정사각형으로 빠지는 거죠. 자, 그래서 BO의 길이와 뭐가 DO의 길이도 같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봐볼게요. 아까 도형을 괜히 지웠어요. 다시 뭔가요? 지금 4번 문제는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처럼 그려보도록 할게요. 예, 긴장했는데 정사각형이 안 나올까봐 나왔습니다. 네. 자, 정사각형 A, B, C, D, O. 자, 5번 봐볼게요. 자, 정사각형의 뜻을 쓰고 알맞는 것을 쓰래요. 정사각형 뜻 뭐였죠? 뜻은 내 각의 크기가 모두 같고 이게 뭐야? 직사각형 조건이죠. 그 다음에 네 변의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죠. 그래서 내각의 크기가 같고 직사각형이면서 네 변의 길이가 같다. 마름모이면 정사각형이다. 이 소리가 되는 거예요. 성질은 마름모와 직사각형 성질 모두 같습니다. 이게 수직이 되고 얘네들이 모두 같아버려요. 지금 이렇게 돼버리죠. 자, 그래서 AC와 무엇은 같고 BD의 길이가 같고요. AC 길이와 BD의 길이가 같다. 아, 직사각형 성질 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C와 BD가 수직이다. AC와 BD가 수직이죠. 왜요? 마름모 특징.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 등분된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OA, OB, OC, OD가 모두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네, 6번 봐볼게요. 6번. 자, 6번. 자, 여기까지만 지우도록 합시다. 6번. 6번에서는 우리한테 요 각을 구하라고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OA 길이가 6이 돼요. 자, 우리한테 정사각형이랍니다. ABCD 정사각형이고요. 우리한테 BD 길이 구하래요. 첫 번째는 BD 길이 얼마니? 하고 물어봤어요. BD. BD가 뭐예요? BD. 요 길이죠. 요 길이. 자, 얘네들이 모두 얼마예요? 6이잖아요. 6이잖아요. BD 길이 12죠. 2번 각 BAO 얼마니? BAO. BAO 요각이죠. 요각. 요각이죠. 잠깐만요. 자, 이게 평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죠. 그쵸? 그리고 네 각이 모두 같으니까 얘네들은 뭐예요? 90도죠. 90도죠. 예. 그러니까 이게 90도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각도 같겠네요. 그러니까 결국에 뭐예요? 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반띵 해버리면, 대각선을 그어버리면 각이 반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몇 도가 된다? 90도의 절반인 45도가 되는 것도 우리가 매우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네. 지금부터 이제 핵심 문제 익히기 하면서 제대로 또 한 번 더 시험에 어떤 유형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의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 하고요. O라 하고요. 그 다음에 BC의 길이가 8입니다. 예, 8. 그 다음에 CD의 길이가 6이래요. 그리고 각 OAD가 37도라고 해요. 그때 XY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X는 요 대각선 길이 물어보고 있고요. 대각선 반띠 물어보고 있고, 얘는 Y는 여기 와 있네요. 얘가 뭐라고 그랬어요? 직사각형이라고 그랬어요. 직사각형. 그리고 문제에서 <laughs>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 잘 보셔야 되는 게 어떤 문제는요. 여기선 지금 대각선 길이가 10이다라는 것을 지문에선 표현 안 했죠. 어떨 때는 지문에는 표현했고 그림에는 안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 문제 제대로 안 읽은 친구들은 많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게 5가 되는 거죠. 5. X는 5 바로 나오죠. X는 5. 대각선은 얘 직사각형이잖아요. 직사각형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죠. 직사각형이잖아요. 그럼 얘 몇 도예요? 얘는 90도가 돼야 되잖아요. 60이니까 53도인가요? 얘가 그러면? 그럼 얘가 이등변 사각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53도가 되는 거죠. Y값 나왔네요. 내각의 합은 얼마예요? 180도니까 이게 106도죠 이미. 그러니까 74도가 되겠네요. X는 5, Y는 74도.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번 봐보겠습니다. 직사각형, 이 평행사변 ABCD가 있는데 직사각형 조건이 아닌 거 물어봤어요. 자, 다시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직사각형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무엇을 강조해서? 네, 내각을 강조해서, 내각을 강조하면 뭐가 된다? 강조한다는 게 이제 내각이 90도다, 모두 같다, 이거죠. 그래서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되고 그 결과 성질은 어떻게 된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대각선 길이가 같다. 길이가 같다. 그리고 평행사변 이민이 대각선을 이등분하죠. 그러니까 이등분된 대각선의 길이도 모두 같다가 돼버리는 거죠. 이게 직사각형이 된다는 거. 자, 1번 봐보시면 각 A는 90도이다. 한 내각이 90도이다. 직사각형 되는 거죠. 각 A랑 각 B가 이웃한 두 각이 같다는 건, 그쵸, 90도가 돼야 된다는 소리니까 맞는 겁니다. AC와 BD의 길이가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죠. 맞는 말입니다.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같다. AB의 길이와 CD의 길이, 잠깐만, 아, DC의 길이, DC. AB의 길이와 DC의 길이? 이거 뭔 소리야? AB의 길이와 DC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이건 무슨 조건이 안 되는데요. 그쵸? 그쵸? 이거 AB랑 DC죠, 지금. 제가 왜 지금 이 얘기 하냐면 AB랑 AD도 아니고 AB랑 CD의 길이잖아요. 그럼 이건 뭐 그냥 평행사변형 성질인데. 자, 그 다음 AO, A, BO, CO, DO가 같다. 뭐 이거죠. 예, 그래서 이것도 맞게 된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3번 봐볼게요. 3번은 지금 마름모래요. 우리한테 마름모인데, AD의 길이가 10이고요. 이게 10이고요. 그 다음에 BO, CDB의 각이 35도일 때 XY를 각각 구하래요. X는 요각이고 뭐 Y는 요 변이죠. 야, 이거 지금 마름모잖아요. 그럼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되죠. 그러니까 결론은 2y-6은 얼마예요? 10이란 소리예요. 2y는 16이고 y는 얼마? Y는 8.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가만히 봐보자. 이게 35도죠. 근데 이게 얼마예요? 이것도 10이고 이것도 10이잖아요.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얘 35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삼각형 내각의 합은 얘각이잖아요. 뭐 이것도 35도가 될 것이고 이것도 35도가 될 것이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x가 되는 것이죠. X가. 예. 그래서 70도니까 x는 몇 도? 110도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 문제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우리한테 오른쪽 그림은 평행사변형이래요. 예, 평행사변형이라고 하고요. 마름모가 되는 조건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 형에다가 지금 마름모 조건이 아닌 거, 마름모 조건. 평행사변에서 마름모 조건으로 가는 거 아닌 거 구하라고 합니다. 자, 1번 봐볼게요. AC와 BD가 같다고 그랬죠. AC와 BD가 같다. 대각선이 서로, AC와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죠. 이건 뭐야? 마름모란 얘기죠. 평행사변에서 이 조건이 들어오면 마름모가 되죠. 두 번째는요. AO와 DO가 같대요. AO와 뭐? DO가 같다고? 이 소리는 뭐야? 대각선, 일단은 이렇게 2등분 되잖아요. 평행사변형이니까. 근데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는 건 대각선을 2등분하면 모든 길이가 같다는 소리죠. 이거는 마름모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뭐예요? 직사각형. 직사 또는 정사각형 이야기죠. 맞습니까? 그래서 조건이 아닌 것은 2번입니다. 얘는 마름모에 대한 설명이 아니죠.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되기 위해서 이게 들어오면 안 됩니다. 자, 각 ABD는 각 ADB, 각 ABD, 아, 요각이죠. 그 다음에 각 AD, ADB 요각이죠. 마름모잖아요. 이 길이와 이 길이 같다는 소리니까. 그쵸? 이것도 마름모 얘기가 맞죠. 4번 AB의 길이와 AD의 길이가 같다. AB의 길이와 AD의 길이 있다. 그 소리도 마름모죠. 평행사변인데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소리니까 이것도 마름모 얘기. 5번 각 AOB와 각 COD가 몇 도이다? 180도이다.
각 AOB 요 각하고 그 다음에 각 COD 이 각이 더해서 180도. 지금 얘와 얘를 더했는데 180도인데 얘 막꼭지각이죠. 그러니까 이게 90도고 이게 90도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란 소리죠. 그러니까 얘도 마름모잖아요. 이렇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5번 볼게요. 5번이 정사각형이 됩니다. 정사각형이고요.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 했을 때 삼각형 그리고 BO의 길이가 6이래요. 그때 삼각형 ABD, ABD 이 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이 넓이를 구하라고 해요. 그러면 얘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우리는 얘가 6인 것도 알고요. 얘가 6인 것도 알고요. 그리고 마름모의 특징을 갖고 있는 대각선이 수직인 것도 알아요. 그러면 얘의 입장에서 우리는 밑변을 BD로 보고 높이를 OA로 봐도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그래서 얼마가 된다? 36이 되는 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6번입니다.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사각형은 마름모래요. 이 마름모가 뭐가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냐면 정사각형이 되도록 하고 싶대요. 그러면 마름모 특징에다 우리가 무엇을 플러스하면 정사각형이 되죠? 당연히 직사각형의 성질이 들어와야 되겠죠? 직사각형. 어떤 직사각형 요소가 들어와야지 마름모이면서 직사각형이니까 정사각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될 테니까요. 자, 1번 봐볼게요. 1번 AB와 DC가 평행하다. AB와 DC, AB와 CD가 DC가 평행하다. 이거 뭔 소리죠? 그냥 이거 평행사변형이란 소리잖아요. 직사각형에 대한 아주 그 직사각형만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얘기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건 안 된다. 그렇다고 정사각형을 얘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마름모 자체도 지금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름모가 정사각형일 이유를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 AC와 BD의 길이가 같다. AC가 뭐예요? AC, AC, AC 대각선이죠. BD 길이 대각선이죠. 아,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맞네요. 그쵸? 마름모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진 않아요. 같을 수도 있죠. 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직사각형은 무조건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이등분해서, 그렇죠? 갖게 되는 특징을 갖게 되는 거죠. 자, 3번 봐볼게요. AO와 CO의 길이가 같대요. AO와 CO의 길이가, 대각선 길이 이등분하는 건 평행사변형 이하에 있는 사각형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정사각형이 되기 위한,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기 위한, 이건 마름모도 이거잖아요. 그래서 정사각형인 이유가 없다. 4번 AC와 BD가 서로 수직이다. AC와 BD가 수직이란 건 마름모 자체도 그렇죠. 그러니까 90도라고 하면 모르겠다. 아, 90도란다. 서로 이게 수직 2등분 된다 라고 하면 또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직사각형 요소가 없습니다. 자, 5번. 5번. AB와 AD가 같다. AB와 AD가 같다. 마름모 요소죠. 마름모 요소죠. 이웃하는 두 변이 같다는 건 평행사변 이하의 사각형에서 모두 같다는 소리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선 답이 2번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평행사변형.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평행사변형 배웠죠? 그 다음에 직사각형 뭐 배웠어요? 마름모 배웠죠? 그 다음에 정사각형 배웠죠? 얘네들은 통째로 공부하는 겁니다. 통째로 공부해야지 여러분들 능률이 올라요. 반드시 기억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